교수님 감사합니다. 오늘 그 방사선이란 무엇인가? 사실 뭐 우리도 그런 개인적인 경험이 있습니다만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을 간다거나 우리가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일들을 할 때는 굉장히 불안하고 초조하고 조바심이 있죠. 그래서 이제 어떤 지식에 대한 무지 이런 것들은 당연히 공포를 이제 만들어내고 불안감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. 더더욱이 이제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뭔가 어떤 사적 이익이라든가 어떤 그 정치적인 의도를 가지고 이런 것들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어떤 농간이 들어갈 경우에는 그 공포와 불안이 더 커질 수 있죠. 오늘 교수님 강의를 이렇게 쭉 들으면서 방사선에 대한 이야기, 사실 뭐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만은 어릴 때 이제 갓 아이를 키우고 걔가 장염이 걸려가지고 병원을 응급실을 막 갔는데 동네 병원부터 해서 계속 잘 못 잡는 거예요.
아, 예.
그래서 갈 때마다 병원에서 계속 엑스레이를 찍어요. 그래서
네.
이 병원을 세 군데를 갔는데 엑스레이를 세 번을 찍었어. 그러면 이 어린아이가 어떻게 될까? 이 막 그런 이제 또 두려움이 생기고 이 방사선이라는 것이 자칫 잘못하면은 이 아이의 어떤 성장에 굉장히 지장이 있을 것 같다, 이런 불안을 가졌던 적이 있습니다.
네.
근데 오늘 우리 교수님 강의를 듣고 나서 뭐 한 병원 10군데 더 돌아다녀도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.
네. 네, 아이들은 어른보다 방사선 감수성이 세포 분열이 빠르기 때문에 두 개 정도, 예, 두 배 정도 쳐주는데, 그러니까 어른은 100mSv가 기준, 실제 위험의 기준이라고 보시면, 엑스레이를 한 번 찍을 때 0.1mm를 받거든요.
훨씬 더 작을 수가 예. 네. 네.
10번 찍으면 1mm를 받습니다. 그러니까 아이들의 기준은 50mm겠죠. 100개에서 반이다.
네.
근데 10번을 찍어도 이게 이제 1mm 시버트이기 때문에 그 찍는 걸 몇 번 찍는 걸 전혀 우려할 바는 안 되고요.
예.
특히 치과는 더 낫습니다.
예. 그래, 예. 그래서 이제 아이가 이렇게 막 토하고 고통을 당하고 고열이 나고 이렇게 하는데 이걸 어떻게 진정을 시킨다는 생각보다도 엑스레이로 인한 어떤 방사능에 오염될 것 같다, 이런 이제 그 생각을, 그 어떤 잘못된 지식이라든가 잘 알지 못하는 지식은 이렇게 불필요한 오해를 낳을 수 있다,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네. 부작용, 두려움. 네.
지금 전체적으로 요즘에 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보면 제가 우스갯소리로 갑자기 한양대 우리 저희 학교 근처에 그 스시집이 많이 생겼어요.
네네.
그래서 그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, 야, 그 일본에서 그 오염된 생선들을 헐값에 넘겨서 이걸 가지고 스시를 만드는구나.
네네.
절대 먹으면 안 되겠다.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, 뭐 아무튼 하여튼 이런 그 아까 그 나왔던 여러 교수님께서 보여주셨던 이상한 사진들, 이런 것들을 마치 어떤 방사능 오염과 결부시키려고 하는 이런 의도들은 계속 있는 것 같습니다.
네네.
아무튼 하여튼 그 교수님 강의를 통해서 방사선에 대해서 조금 불안한 마음, 이런 것들이 많이 사라졌고, 또 불필요한 어떤 불안감이나 이런 것들 가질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어떤 좀 안심된 그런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. 그 교수님 강의를 듣고 혹시 질문할 사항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질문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정말 옳으신 말씀이고. 그래서 제가 레인이라는 단위하고 그 휴대폰을 이용한 방사선 측정 이 두 가지를.
예, 오늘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내용, 여태까지 그 탈원전 정책에 대응했던 우리의 어떤 그 소극적인 자세에 대한 반성까지 이렇게 해주셨는데, 예, 사실 뭐 쉽지는 않았던 것입니다.
네, 정말 뜨끔합니다.
이게 뭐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조직이라는 생활 속에서 또 그 상부에서 어떤 그런 강압적이고 의도적인 그런 조치를 내렸을 때 거기에 저항하고 또 그렇게 하기에는 쉽지 않았고, 또 시민단체라든가 이런 환경단체들은 사실은 잃을 것이 별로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싸움할 때 굉장히 강하죠. 지금도 뭐 보면은 그냥 말도 안 되는 그런 것들을 아무런 양심의 거리낌도 없이 도덕적인 어떤 그런 기반도 없이 그렇게 이제 막 하는 걸 볼 때 그거 참 뭐 그 싸움은 애초부터 좀 힘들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나 이제 저희 사단법인 아침이 만들어진 이유이기도 하고요. 이런 어떤 교수님들의 좋은 이야기들, 아까 그 뭐 radiation index 같은 거, 저도 그걸 보면서 지진
네, 스케일이요.
그걸 이제 좀 생각을 했는데, 너무 구체적으로 막 이런 것들을 그 구체적으로 만든다는 얘기는 굉장히 의도성을 가졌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저희들이 이제 잘 일반인들한테 홍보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다짐을 또 한번 해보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예.
네, 그리고 또 뭐 너무 교수님께서 세밀하고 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정확한 내용, 뭐 이런 내용들을 갖다가 아주 세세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크게 의문이 나지는 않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밀리시버트, 아까 뭐, 예, 그 단위하고 GY라고 하는 그레이라고 하는 그게 대한 그게 그 1000 밀리 시버트가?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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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그레이가 1 시버트고 1mm 시버트가 1mm 그레이인데 그건 이제 X선이나 감마선일 때만 그렇고 알파선일 때라고 하면은 1 그레이가 10mm, 10 그레이가 되는 겁니다.
네. 아,
1 그레이.
아,
그레이라는 건 그러니까 밀리시버트는 한 인간이 받은 어떤 생물학적 피해를 말하는 거고 그레이는 어느 인체의 어느 부위가 나 물건이 받은 에너지 양을 말하는데 그 에너지 양에다가 생물학적 효과를 곱하면은 시버트가 됩니다.
네, 네, 음, 네,
그레이가 시버트. 근데 효과라는 게 전문적이겠습니다만은 그 아까 single strand break하고 double strand break 있죠.
네,
그걸 하나만 이렇게 살짝 자르면 다시 회복이 되는데 이 double strand break 이걸 확 끊어버리거든요. 그래서 베타나 엑스레이는 이런 걸 많이 만들지만 알파나 이런 건 이렇게 만들기 때문에 데미지가 똑같은 에너지 mega electron volt를 주더라도 알파나 중성자는 엑스레이나 gamma ray보다 10배 정도 데미지가 크니까 곱하기 10을 하자.
음,
그러면 1 그레이가 10 시버트가 되는 거죠. 알파는. 그런데 엑스레이는 1 그레이가 1 시버트고 그래서 그레이 단위를 쓸 때는 몸의 일부일 때는 그레이 단위를 씁니다. 눈에만 맞았다.
음,
폐에만 맞았다. 그렇지만 그걸 다시 몸 전체로 환산할 때는 시버트 단위를 씁니다.
예, 아, 잘 알겠습니다.
<laughs> 예. 뭐 근데 전문 용어라 전문 용어를 물어보셨으니까 제가 정확히 말씀드린 거예요.
예, 네, 예, 예. 교수님 너무 좋은 강의, 또 이 강의는 우리가 이제 12월 이후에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유튜브로 또 보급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